말씀은 로마서 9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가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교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제 9장에서 11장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관해서 말씀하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9장 3절은 사도 바울은 내가 차라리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내가 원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스라엘은 사람들은 질문을 하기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단 말이냐라고서 했습니다. 그래 이에 답이 6절을 통해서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다 라고서 말씀을 이제 답을 하고서 이스라엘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라엘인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또 7절에서는 아브라함의 씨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 라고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13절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한 것 같다라고서 이제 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다시 한번 또 질문하기를, 그렇다면 하나님은 불의하시다라고서 말을 했습니다. 그럴 때에 그의 답이 14절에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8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라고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불의하신 것처럼 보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시면은 우리가 볼 때에 편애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씨가 왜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안 될까? 안 되는 사람은 왜 그럴까? 라는 등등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17절에서는 말씀을 하시기를 이 바로에 관해서 성경이 바로에 관해서 말한 것을 볼 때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바로를 더욱 완악하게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강팍하게 하셔서 왜 악역을 맡기셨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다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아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바로가 태어나기 전부터 전과 후를 아시는 존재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강팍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못할 자로 자처하는 인생을 끝까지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아셨으므로 지옥 갈 바로를 악역을 한 번 더 맡기고 지옥 가도록 두는 것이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이제는 식당에 오물이 떨어져서 그 휴지로서 오물을 닦고 그것을 휴지통으로 버리러 가는데 바닥에 보니까 오물이 또 하나 떨어져서 쓰레기통으로 가는 휴지를 가지고서 한 번 더 오물을 닦고 쓰레기통에 버렸다 할지라도 그것을 잘못되었다고 말하겠느냐라고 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에 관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를 할 때에 우리가 쉽게 우리가 의를 얻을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에베소서 1장 4절을 통해서 지금도 긍휼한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셨는데 어떻게 예정하시고 택하시는가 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시고 택해 놓으셨는데 그런데 골로새서 1장 21절에 보면은 그들은 마음의 강팍함으로 하나님을 보기를 싫어함으로 스스로 원수가 되었다라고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하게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의 지역으로 끝까지 가는 사람들은 바로처럼 강팍한 바로의 모습에 속해서 끝까지 그들의 완악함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못할 자로 자처하는 인생을 살아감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하기를 이 유대인들이 구원받지 못할 자로 자처함으로 핍박하고 대적하고 죽이려고 함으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라고서 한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한 16절에서는 원하는 자로 말미암은 자이고 바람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은 아니라 오직 긍휼히 여기심을 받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데 그러므로 긍휼히 여기심을 받고자 하는 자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이지, 긍휼히 여기심을 받기를 거절하고 원하고 달려가고 애쓸지라도 그들로 이제는 구원을 허락하시지 또 허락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로마서 10장 2절에서 보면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었으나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아니했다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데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받고자 하는 하나님 앞에 마음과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긍휼을 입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그러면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기고 내가 너희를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으로 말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회개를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은혜의 때에 우리가 긍휼을 입을 수 있고 긍휼히 여기시는 그곳이 갈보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을 통해서는 그 갈보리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이사야서 38장 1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모든 죄를 주의 등 뒤로 옮기셨나이다 라고 이제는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등 뒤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옮기셨는데 주님의 등 뒤에는 십자가에 못 박힌 저주의 십자가에 달렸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갈보리 십자가로 나가서 긍휼히 여기심을 받고 은혜의 구원에 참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